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아멘. 네, 오늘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어제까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예, 끝냈는데, 아이 뭐 미룬 숙제를 다 한 기분이에요. 예, 성령의 열매 언제 한번 내가 특강을 해야지 하고 뭐 하마나 하마나 생각했는데, 아 이거, 이거 겨우 <laughs> 드디어 끝냈고 나는 예, 속 시원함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인데, 이게 뭐 여러분들 뭐 내용은 잘 아시겠지만 어디에 속하느냐, 산상수훈의 결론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오 장부터 뭐 팔복 얘기하시잖아요. 산에 올라가서 가르친 가르침인데 이 칠 장 여기까지 해가지고 딱 결론을 맺는 거예요. 예수님의 비유로 산상수훈의 최종적인 어떻게 보면 결론을 말씀하시는 거죠. 자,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교회 성도들이 추구해야 될 신앙이 어떤 신앙인가? 성광교회가 추구해야 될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비유의 제목을 붙인다면 뭐 어떻게 붙이겠습니까? 예. 뭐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처럼 비유를 붙이자면, 굳이 붙이자면 두 건축자의 비유 뭐 이렇게 붙이고 싶습니다. 자, 이 비유는 주일 학교만 나와도 자주 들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친숙하고 익숙하지만은 이야기가 주는 교훈, 아 그래, 예, 언제나 비가 올 수 있으니까 튼튼하게 지어야지 뭐 이런 교훈으로 인해서 말씀 속에 있는 보화를 놓칠 수도 있어요.
자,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오늘 비유를 통해서 정확한 기준을 설정하세요. 자, 본문 이십사 절하고 이십육 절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매우 중요하신 강조적인 어법을 표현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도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하죠. 자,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읽다 보면 예수님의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게 그게 바로 새로운 기준의 문제예요. 기준. 그 새로운 기준이 뭡니까? 예수님 자신의 말이라는 거예요. 두 번씩 강조하죠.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오늘 본문을 듣고 그냥 건축을 튼튼하게 하잔 말인가, 이게 아니라 이 본문을 복음적으로 이해했느냐 이해하지 못하느냐 결정적인 첫 번째 열쇠인 거예요. 기준. 나의 이 말은 예수님이 자신이 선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인 거예요. 산상수훈에 쭉 얘기했던 그 복음의 말씀인 거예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즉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 아닌 것은 거부하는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흔히 가르치실 때 이렇게 자주 말씀하시거든요. 너희는 지금까지 그렇게 그렇게 들었고 그런 식으로 배웠지 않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면서 예수님이 복음을 말씀하세요. 뭐 자주 사용하는 식입니다. 즉 율법이나 선지설은 그게 틀렸다, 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너희들이 오해하고 잘못 배우고 잘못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새로운 시각에서 다시 해석하고 더 새롭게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해석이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리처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독교의 위대한 개혁은 여태 몰랐던 것을 새로 찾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미 있는 것, 그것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는 사람이 있을 때 진정한 개혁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해요. 굉장히 예리하고 정확한 관찰을 했다고 봅니다. 예수님이 눈을 말씀하시죠.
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이래 말씀하세요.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자, 여기서 말씀하신 눈이란 단순한 시력을 가리키는 말씀이 아니겠죠. 우리의 가치관을 말하는 겁니다. 역사와 사물과 인생과 교회를 보는 렌즈, 시각을 말하는 거예요. 역사와 사물과 인생과 교회를 보는 밝은 눈과 같은 이 렌즈가 뭐겠습니까? 결국 그 가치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렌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가치관을 우리가 장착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렌즈를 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눈이 밝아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로워져야 됩니다. 과거에 이렇게 했다는 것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하셨을까? 이게 더 복음적인 겁니다. 과거의 고정에 틀이 되어 있지 아니하고 늘 예수님께서 추구하시던 새로운 복음의 눈을 가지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봐야 할 게 새로운 눈을 가지기 위해서 여러분 깊이 파야 돼요. 깊이 파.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읽었는데 동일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육 장은 이렇게 말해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음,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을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어떤 사람과 같으냐 하면 집을 지을 때 기초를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우리의 관심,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이 바로 여기 깊이 판다예요. 깊이 판다. 예. 한국교회에 예. 이게 속담이라고 해야 되나, 예. 격언이라고 해야 되나, 예. 무조건 믿어라. 덮어놓고 믿어라. 이게 있죠. 예. 이해가 안 돼도 믿고, 이치에 맞지 않아도 덮어놓고 믿고, 무조건 믿으면 된다. 이게 신앙적인 것 같은데 별로 신앙적인 게 아니에요, 사실은.
여러분, 열어놓고 예수님 믿어도 제대로 믿을까 말까 한데 뭘 덮어놔요? 예, 덮어놓은 때 어떻게 바른 신앙, 복음적인 신앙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덮어놓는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죠. 복음은 정말 생명을 걸고 깊이 파야 얻을 수 있는 보화 같은 겁니다. 예, 밭에 감추인 보화 같은 거죠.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기 위해서 땀을 흘려야 됩니다. 흙을 파야 돼요. 깊이 파야 됩니다. 그것도. 그래야지 그 발견한 보화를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 또 급히 집으로 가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기의 소유한 재산을 팔아서 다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면은 밭주인이랑 반반 나눠야 돼. 법이 그래요, 그때. 그러니까 자기 집에 가가지고 막 요즘 말로 하면 영끌 해가지고 그 밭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밭에 있는 보물은 온전히 자기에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은 그저 입술로 눈으로 이해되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깊이 파야 이해되고 그 말씀을 그래야 보화로 내 것으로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싸구려가 아닙니다. 그저 아멘 아멘 입술로만 한다고 해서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는 게 아닙니다. 깊은 묵상과 또 고심을 통해서 우리의 믿는 바가 깨달아지고 의심 없이 바로 설 때 그게 진짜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성경 공부도 필요한 겁니다. 공부를 위한 의심도 또한 필요한 거고. 물론 우리의 얕은 지식으로 성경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 내가 다 깨달았다 이럴 수는 없는 거죠. 그러할지라도 여러분, 그 깊이 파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고민조차 하지 않고 파는 노력조차 하지 않고 덮어놓고 믿는 값싼 복음을 우리는 경계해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오늘 비유가 행하는 믿음을 결국 강조하죠. 자, 오늘 비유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결국 행하는 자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야 한다는 거죠. 그냥 마음으로 믿고 끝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덴마크의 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는 당시 교회 다니는 교인들을 가리켜서 집거위 같아 이렇게 비유했어요. 우화 같은 내용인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거위들이 매주일마다 뒤뚱거리면서 교회에 오는 거예요. 뒤뚱뒤뚱. 거위가 뒤뚱뒤뚱 걷잖아요. 그래서 설교 말씀을 열심히 듣습니다. 자, 설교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뒤뚱거리면서 걸어다니는 집거위가 아니다. 그래서 답답하게 이 좁은 장소에서 머물러 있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면서 이 설교자인 숫거위가 막 교인들에게 용기를 줍니다. 여러분은 뒤뚱거리다 걸어나지 않고 저 공중에 나는 새와 같이 창공을 향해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더 먼 지역 갈 수 있고 더 축복받은 땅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날아갈 수 있는 자입니다 하면서 막 열변을 토합니다.
그러면 거위들이 설교를 들으면서 꾀꾀꾀 가지만 뭐 어떻겠습니까? 와, 신이 나서 막 아멘 아멘 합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난 후에 날아서 가는 게 아니라 여전히 <laughs> 일렬로 뒤뚱뒤뚱 걸어서 집에 가는 거예요. 예. 복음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를 신랄하게 비판한 우화죠. 뭐 저도 키에르케고르가 말한 집거위의 우화에 동의하지 않는 바는 아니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더 깊은 문제 한 가지를 제기하고자 합니다. 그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더 깊은 의도, 단순히 너희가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행동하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행하지 않는 자는 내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하지 않느냐, 행동하냐 행동하냐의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게 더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전에도 교훈은 있었습니다. 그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교훈이 있었습니다. 뭐 모세의 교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 무엇이 문제라는 겁니까? 아니죠. 어떻게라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 성경 말씀이 같았는데 어떤 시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유대인들의 생각하는 것처럼 모세의 말이나 서기관의 말이냐 바리새인들의 말을 듣고 그 말 그대로 행하는 것, 그들을 따라 행하는 것을 예수님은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행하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의 정신을 따라서 열심히 하면 할수록 외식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화 있을진저 화 있는 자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얼마나 열심히 행했습니까? 그죠? 예. 자기가 믿는 바에 대해서 행했어요. 아, 저 예수님 믿는 저것들은 다 잡아들여야 된다면서 자기의 믿는 바에서 열심히 행합니다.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근데 악행이나 다름없는 일들을 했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는 것은 바리새인의 정신으로, 서기관의 정신으로 행하는 것, 외식하는 자의 정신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하고 행하지 않는 그 문제가 아니죠. 그때는 예수님께서 가르친 복음의 말씀으로, 그 복음의 정신으로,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으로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이게 문제인 거죠. 다시 말해서 어떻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많은 것 중에서 가난한 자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낸 부자들의 헌금보다는 어려운 와중에, 그 힘든 와중에 낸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을 보고 크고 귀하다고 하셨던 거죠. 자기의 의를 자랑하고 두 손 높이 들고 교만하게 외식으로 기도하는 바리새인의 기도보다 남의 것을 토색하고 도적질한 세리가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엎드려 회개하는 기도를 더 의롭다고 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기에 세리와 창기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천국에 더 먼저 들어간다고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오늘 기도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과 삶의 기준이 뭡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무언지 알기 위해서 깊이 파고 고민하고 땀 흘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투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한다, 뭐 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나 전도의 활동도 하고 봉사도 한다, 뭐, 뭐 물론 잘하는 거지만 어떻게 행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죠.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고민을 하면서 주님의 복음을 듣고 그렇게 행하는 자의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더욱더 든든히 영혼의 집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